네, 안녕하십니까. 조교수입니다. 자, 최근 요 금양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아, 주가 많이 밀렸어요. 예, 주가 많이 밀렸고 지금 이 금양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금양이 애물단지가 됐다. 예, 애물단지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최근에 뭐 감사 보고서 관련해서도 한 차례 좀 말썽을 부렸었고, 또 그전에도 자, 에이디알 상장이죠. 그렇죠? 미국 장외시장 관련해서 기대감을 쫙 불러놓고, 아니 도대체 언제 상장하는 거야. 그렇죠? 에이디알은. 그렇죠? 이런 실망감에 지금 주가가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이제 매도로 작별을 구해야 되냐 이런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거고, 또 어제도 이슈 하나 있었어요. 자, 류광지 회장이 결국엔 또 주식을 담보로 오백이십억을 조달하는 사건이 좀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언론에서도, 자, 이제는 언론에서도 금양을 가지고 좀 좋지 않은 내용들이 많이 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뭐 오너가 금양을 팔아서 계속해서 자산 증식을 해 나가고 있다. 정말 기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인지, 주주에 대해서는 정말 관심이 있는 것인지, 자, 이런 의혹들이 시장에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금양이 어떤 기대감이 높은 그런 재료들이 들어와도 주가가 오르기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한적이다라고 봐야겠죠. 그전에는 리튬 관련해서 한번 주가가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원통형 배터리 사육구오 배터리 관련해서도 예, 좋은 기대감, 뭐 에이디알 관련해서도 그렇죠? 여러 가지 기대감이 들어왔었는데 이제는 이런 부분들이 뭘로 나와야 돼요? 결과로 나오지 않는 이상, 자, 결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주가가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어, 그런 분위기로 좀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어찌됐든 그러다 보니까 금양의 거래량, 자, 거래량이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이 바닥, 바닥을 기고 있다. 그러면 거래량이 바닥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자, 시장의 관심, 자, 시장의 관심에서 많이 멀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들, 자, 개인들이 손절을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는 그런 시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세력들이죠. 제가 만약에 이 금양을 핸들링하는 세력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런 시점을 굉장히 좋아하고 요 종목을 한번 띄우려고 한번 계획을 세울 겁니다. 그렇죠? 왜냐면 자, 최근에 사실 금양도요, 한번은 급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을 때는 여러분들 세력이 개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세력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좀 정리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당시에 지금 프로그램 그리고 외국계 물량들이 많이 좀 빠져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고가놀이 패턴에서. 그렇죠? 자, 이런 구간을 조심을 해야 돼요. 근데 반대로, 자, 반대로 거래량이 빠져있을 때, 자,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을 찍었을 때는 세력들이, 자, 세력들이 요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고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자, 이거죠. 자, 거래량이 만약에 많이 발생이 된다고 한다면 세력들도 언제든지 뭐예요? 언제든지 자신들의 물량을 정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처럼, 자, 지금처럼 거래량이 바닥이, 바닥을 찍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기본적으로 물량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죠? 물량을 많이 주고 있는데 이 물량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 호가창이, 자, 호가장 자체가 자신들의 물량을 받쳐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이 금양의 거래량이 얼마만큼 빠져있냐. 자, 지금 구만 삼천 구간에 사천팔백 주 잡혀있죠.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옛날에는 만 주 이상 그냥 잡혔었죠. 그만큼 지금 거래가 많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세력이고 물량 정리해. 이거 그냥 진짜 잘못하면 하한가 보내버리는 거예요. 매도 못합니다. 세력들이 거래량 이렇게 빠져 있잖아요. 매도 못해요. 매도 못하니까 지금 뭐예요? 스물스물 매수하려는 움직임 나오고 있죠. 자, 보세요. 최근에 주가를 봤을 때, 자, 계속해서 저점을 깨면서 하락 추세에 있다가 언제부터입니까? 사월 십칠일이었어요, 여러분들. 자, 사월 십칠일부터 갑자기 반등, 반등하면서 오일선을 돌파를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좀 주가 밀리긴 했지만 전 저점 지키면서 다시 한번 좀 횡보세로 돌리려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씩, 자, 매수 물량도 보이세요, 이렇게? 자, 지금 분봉 차트긴 한데, 자, 크게 크게 장 초반에 매수하고 또 관여 안 해. 매수하고 관여 안 해. 매수하고 관여 안 해. 이거 뭐예요? 자신들이 원하는 가격에서만 물량을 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죠. 자, 주가가 이렇게 투매가 나오니까 갑자기 매수 물량 들어와요. 그죠? 투매가 나오는 걸 기다렸다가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에서 이렇게 물량을 좀 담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원동력, 자, 이런 힘들이 지금 금양의 주가를 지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금양이요, 이제 여기에서 뭐 어떤 이슈가 또 어떤 뉴스를 엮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좋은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이슈적으로 봤을 때도 어제 아시죠? 테슬라가 급등이 나왔어요. 물론 뭐 이 차 전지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완전 자율, 아, 완전 자율주행 관련해서 뭐 에프에스디죠. 자, 중국 시장에 또 이제 출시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예, 주가가 좀 급등이 나왔던 겁니다. 그쵸? 근데 제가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이슈 엮은 거예요. 예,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다 말씀드렸죠. 지금 주가가 급등, 자, 테슬라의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이유는요. 자, 실적 바닥에 대한, 어, 생각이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최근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실적 어떻게 됐습니까? 최악 중에 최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관이나 외인 투자들이, 아, 이제 테슬라, 자, 이제 테슬라 여기에서 더 실적 빠지기가 어렵다. 더 이상 실적이 빠지는 게 더 어렵다. 그래서 지금 강력한 급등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어제는 자율주행인데 그제는, 자, 그제는 뭐였어요? 저가 신차, 그죠? 저가 신차와 로보택시 관련해서 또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율주행보다도 지금 실적 바닥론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나라 증시를 봤을 때 에코프로 주식을 꼭 봐야 돼요. 에코프로가 올라야 금양도 갈 텐데, 에코프로가 오월 삼일 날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실적이 잘 나오면 더 좋을 거고, 실적이 안 나와도 뭐야? 테슬라 같이, 자, 테슬라처럼 실적 바닥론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리튬 가격에 대한 영향이 커졌기 때문에 지금 리튬 가격이 어때요? 리튬 가격 오르고 있거든요. 자, 리튬 가격 오르면요, 누구한테도 좋은 거예요? 금양한테도 좋은 거예요. 금양한테도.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시황적인 top-down 방식이죠. 자, top-down 방식으로 우리가 금양을 살펴봤을 때 일단 금양 지금은 오를 수 있는 좋은 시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은 지금 금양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쵸? 과거에 요 금양을 믿고 진입을 했는데 손실을 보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똑똑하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서 여러분들 이제 최소 본절, 자, 최소 본절 혹은 뭐예요? 수익. 자, 수익을 반드시 내고 나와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많이 빠져. 아까 말씀드렸어요. 거래량 빠졌어요. 매도 물량 없어요. 이제 더 이상 매도 나올 거 없어요. 나갈 사람 다 나갔어요. 나갈 사람 다 나갔고, 그리고 지금 세력들이 스물스물 물량을 매집하기 시작했다. 외국인들의 자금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점, 기관들도 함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물량을 이용해서 우리는 뭡니까? 요 매수 전략과 매도 전략을 번갈아가면서, 자, 번갈아가면서 똑똑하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여기에서 여러분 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 그렇다고 야, 내일 가서 바로 내가 풀 매수 몰빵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절대 안 되고 항상 뭐예요? 기준과 원칙. 자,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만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만약에 요 금양의 매수 타점 그리고 금양의 매도 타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여기다가 연락처 하나 띄워드릴게요. 보이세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입니다. 자, 여기다가 금양, 자, 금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게 중요해요. 사실 실시간적으로, 자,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려요. 주식은요, 주식은요, 정해진 정답처럼 공식처럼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뭐가 있다? 변수가 있다. 그래서 시장 장중에, 장중에 발생되고 있는 이런 수급들이 있죠. 자, 이런 수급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돼요. 제가 최근에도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 자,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물량을 받치면서 지금 반등을 꾀하려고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들의 평균 단가를 반드시 도출을 해놓고 이제 평균 단가 대비 주가 밀릴 때 얘들이 손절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받칠 것인가, 이런 것을 체크를 해나가면서 큰 자금, 우리는 큰 자금을 뭐 하는 거야? 이용해야 되는 거야, 이용. 자, 그 전에 금양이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도 그냥 올랐습니까? 그런데 그냥 올랐어요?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거래대금이 발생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이런 돈들이 들어오지 못하면 주가는 못 오르는 겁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
돈이 안 들어오면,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면 오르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예요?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물량들 다 산출을 해놨어요. 그죠? 평균 단가 다 산출해놨고 기관들의 물량도 보는 게 중요해요. 여기 보시면 평균 단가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다 보지 말고 이거 어떻게 다 봐요. 그래서 의미 있는 거래량만 뽑아서 산출을 해보시면 좋으니까 얘들이 어떠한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파악을 하고 계셔야만 이 금양을 가지고 예, 손실이 아니라 정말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그 대신 기준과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매 시나리오 계획을 세웠을 땐 기준과 원칙을 지켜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 욕심에 눈이 멀어서 몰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급등할 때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이런, 어, 이런, 어, 잘못된 매매를 이제는 그만해야 된다. 이제는 그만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가이드라인 아무래도 중심을 잃고, 자, 중심을 잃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신 분 많이 계셔서 제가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겁니다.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잡아드리는 거니까 자, 상담해 보시면 연락처 있죠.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으로 금양, 자, 금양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어, 구독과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 제가 상당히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리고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어떤 구독자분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자, 주식을 하려면 제가 진짜 이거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주식을 하려면 돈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돈이 많아야 돈을 많이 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 시드머니죠. 자, 시드머니가 너무 많은 것도 이것도 문제가 돼요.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아까도 잠깐 세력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만약에 뭐 한, 어, 천억 자산가야. 자, 천억 자산가야. 그래서 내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한 오백억 정도, 어, 매집을 하고 싶어요. 아, 오백억 너무 많다. 아, 좀 현실적으로 한, 한 이십억 정도 매수를 하고 싶다 볼게요. 그러면 이십억. 근데 이십억을 내가 구만 삼천구백 원에 사고 싶어요. 여러분들 바로 살 수 있어요. 지금 백구십삼 주가 잡혀있는데 누가 팔아줘야 사요. 누가 오십억을 팔아줘야 사는 거예요. 예, 그만큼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엑시트하기도 어렵습니다. 엑시트하기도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돈이 많아야 돈을 많이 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우리가 소액, 자, 소액도요. 우리가 관리만 잘하면 뭐예요? 관리만 잘하면 복리의 마법으로 계좌를 불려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우리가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요. 자, 주식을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저는 이제 스윙 매매를 좋아하죠. 자, 스윙 트레이딩이 뭐냐면 한 이, 삼 일 정도 우리가 눌림자리, 자, N자형 눌림자리에서 물량을 매집을 해서 한 마디를 가져오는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대 수익률, 목표 수익률 자체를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딱 최소 미니멈으로 우리가 이십 퍼센트의 목표 수익률 가지고 백만 원을 투자를 한다고 볼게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복리를 돌리는 거예요. 복리를. 예. 일단 복리를 돌리면서 천만 원까지 불리는데, 자, 천만 원까지 불리는데 뭐예요? 열세 번. 열세 개의 종목만 우리가 잘 잡으면 된다. 열세 개의 종목만 잘 잡으면요, 이 백만 원이 어떻게 된다? 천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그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그 큰 자금, 그러니까 무리한 자금으로 주식 투자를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뭐 대출 받아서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하지 말라 이거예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단돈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복리의 마법을 가져가면요, 충분히 충분히 쌓아갈 수 있다. 그냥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시간 문제. 우리가 천만 원 벌었어요. 천만 원 벌면 일단 오백만 원 빼세요. 오백만 원 인출해가지고 뭐 뭐야 가까운 지인들, 어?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고 한턱 쏘고 하면 좋지 않습니까? 한턱 한번 쏘세요, 여러분들. 한턱 한번 쏘시고 나머지 오백 있죠. 나머지 오백을 가지고 다시 시드머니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백만 원이었는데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열세 번 돌렸다 칠게요. 다섯 배수가 되는 거예요. 다섯 배수. 여러분들. 오천만 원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정해가지고 이 복리의 마법 프로젝트 하나 열어보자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 일 동안 진행을 할 거예요. 물론 우리가 뭐 열세 개를 잡아서 열세 개가 다 받는 건 아니잖아요. 중간중간 열세 개 중에 뭐 한두 개는 손절이 나갈 수도 있겠죠. 이걸 짧게 자르고 또 운영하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영하는 방법을 배우라는 의미로 제가 이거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정해서 좀 무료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아는, 잠시만요. 이거 왜, 뭔 소리야 이거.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자꾸 메시지가 와가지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무료 입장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백 일 복리의 마법 프로젝트 이게 있긴 있어요. 여기, 여기 있죠. 보이세요? 자, 계속해서 일단은 이제 중요한 뉴스들, 어, 주도주들 보내드리면서 종목도 포착이 되면 바로 보내드리는데, 일단 지난달에 진행을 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지난달에 진행했을 때 괜찮죠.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날 때도 있어요. 수익이 안 날 때도 있는데, 자, 손익비를 챙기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손실을 볼 때 뭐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를 보지만, 자, 수익을 볼 때는 뭐예요? 자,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면 어떻습니까? 결국 수익이에요. 결국. 결국 수익. 그냥 이게 목표인 거예요. 이게 목표. 포트폴리오를 짜더라도 우리가 이 손익비를 봐가면서, 손익비를 봐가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가운데 만약 진행하고 싶다, 혹은 내가 구독자가 아니다, 나는 구독자가 아닌데 어, 나 좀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게 연락처 있죠. 자, 여기 보이십니다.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아까 그랑 똑같아요. 여기 있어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이고 여기다가 구독 인증 한번 해주세요. 구독 인증. 자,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문자 남겨놓으시면, 자, 일단 링크. 자, 링크는 영상 상세 설명. 자, 상세 설명에 남겨놓을 겁니다. 자, 상세 설명에 남겨놓을 거고, 근데 구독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 이게 링크 들어온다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야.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들어와야 되잖아요. 솔직히 저도 그렇잖아요. 우리 채널 크려면, 우리 채널이 크려면 구독자가 많이 늘어야 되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정해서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막 요청하신 분들 계시죠? 보, 아, 이거 안 보이겠네. 보이세요? 여기 요청하신 분들 계시, 계세요. 여기 요청하신 분들. 요분들 이제 문자 온 거 확인하고, 제가 요 문자 온 거 확인하고 요청 수락해 드릴 거예요. 수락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문자 남기시고, 그리고 나서 링크 눌렀다고 문자를 남기시던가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해가 되셨죠? 지금 벌써 백오십 분 들어왔어요. 백오십 분. 예, 백오십 분 들어왔고, 일단 인원수 제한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볼 거예요. 조만간에 좀 결정될 것 같은데 좀 고민을 해보고, 최대한 많은 분들 오시면 좋으니까. 근데 또 너무 많이 와버리면 이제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이 꼬일 수가 있어요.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한정을 하려고 하긴 하는데, 일단 이거는 좀 회의 중에 있습니다. 회의 중에 있는데, 어찌됐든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 어떻게 보면 행운이에요. 행운. 행운. 이제 시작되는 단계에서 여러분들 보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뭐 문자 빨리 남겨놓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고, 뭐 어쨌든 다시 돌아올게요. 어, 다시 돌아와서 항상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주식 투자를 할, 하더라도 기준과 원칙이 진짜 진짜 중요한 이유가 뭐냐. 결국이에요. 내가 손실을 볼 수도 있어. 손실을 볼 수도 있는데 그 손실을 볼 때 내가 배웠냐 안 배웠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오늘하고 말 거예요? 어? 오늘하고 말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한 방 먹고 끝낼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정말 노후잖아요. 노후까지 평생 주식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 주식 투자하고 제 영상 보면서 지금 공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천히 해도 돼요. 손실 봐도 돼요. 손실 봐도 되는데 제가 말하는 건 진짜 제가 이제 뼈저린 경험이 있어서 그런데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한 금액 아니어도 자 이렇게 여러분 천만 원 작은 돈 아니에요. 큰 돈이에요. 천만 원 벌 수 있는 거예요. 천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이십 거래일인데 열세 번 다 먹기 힘드니까 예를 들어 한 달 반, 두 달 동안 천만 원, 한 달에 오백이에요. 한 달에 오백, 여러분들. 이거 어디 직장 다녀서 실수령 오백 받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어. 그러니까 아직 무리하지 마시라고 그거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셔서 배워보세요.
복리의 마법. 단돈 오십만 원도 좋아요. 십만 원도 좋아요. 십만 원 좀 작다, 솔직히 말해서. 십만 원 넘는 주식을 못 사잖아요. 그러니까 오십만 원, 오케이. 오십만 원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다들 좋은 수익 한번 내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다시 설명드릴 때 금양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 금양이라고 문자 주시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복리의 마법 이벤트, 자, 구독, 자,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고, 둘 다 원해, 나 둘 다 하고 싶어, 금양 투자 전략도 보내주시고 이 복리의 마법도 알려줘, 금양 구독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문자 남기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좀 금양, 아, 좀 힘 좀 내라. 아, 왜 이렇게 지지부진이야. 힘 좀 내라는 의미로 댓글, 댓글에다가 금양 화이팅. 자, 금양 화이팅하고 댓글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